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간단히 소개하면 이제 이분은 리턴제로라는 에이아이 스타트업의 대표. 이름은 이제 저희 닉네임을 쓰니까 아크라고 합니다. 캐시우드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여기는 이제 이만 유튜버 디피.
만 구천구백, 아니 오천육 틱토커.
아, 오천육백. 이거, 어, 벌써 오천육백이었나 또?
어, 그래도 어, 그래도 그래도 그동안 몇백 늘었어요, 일주일 동안.
오씨. 구글이 이제 반도체를 독립선언을 해가지고 퀄컴이랑 결별하고 자기들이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를 만들겠다. 전통적으로 반도체를 만들지 않았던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하드웨어에 발을 들여놓기 시작했어. 아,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 구글이 뭐 아까 퀄컴과 결별했다고 하는데 그냥 퀄컴 거 쓰면 되는 거 아닌지. 그리고 요즘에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 얘기들도 되게 많이 나오는데 테슬라도 사실 도조 만들면서 그 슈퍼컴퓨터를 만들면서 그냥 엔비디아 거 쓰면 되는 거 아닌 거지. 이제 이런 생각들이 이제 일차원적으로 드는데 도대체 이쪽 산업은 어떤 방향으로 바뀌길래 이러한 움직임이 일어나는지를 전문가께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제가 전문가요?
어, 전문가,
<laughs>
<laughs> 하드웨어 얘기인데 지금 제가
전문가잖아.
어.
이제 하드웨어, 아니 요 저기 삼억짜리 하나 샀잖아.
전문가라고요? <laughs>
삼억짜리.
오, 삼억?
삼억짜리 하나 샀죠. 예.
삼억? 삼억짜리 컴퓨터?
엔비디아, 엔비디아의 지피유 서버, 음, 컴퓨터.
와, 삼억?
삼억 샀습니다. 삼억.
와.
삼억이 근데 지금이니까 저걸 삼억에 살 수 있지 한 십 년 전만 해도 저거 오백억을 주고도 못 사는 거였어요. 기상청에서 들여왔던 오백억짜리 슈퍼컴퓨터가 저거보다 한참 안 돼. 걔네들은 일 년에 운영비가 육십억씩 들던 애들이야. 아, 그리고 걔네는 사이즈가 일단 건물 크기였고, 우리는 이제 한 요만한 삼억짜리를 들였더니 이제 옛날 같으면 스타트업이 상상할 수 없었던 컴퓨팅 파워를 얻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단돈 삼억에.
와. 그, 그걸로 뭐예요?
우리 음성인식 하잖아.
아, 아.
음성인식이랑 화자분리 이제 하는데 기존 서버로는 한 달씩 걸리거든.
어, 그럼 그걸로는 한 얼마 걸려? 한 달 걸리던 일이?
삼, 사 일?
아, 진짜로?
음.
어, 와, 그럼 진짜 많이 절약되긴 한다. 어,
음, 음. 실험 한 번 돌리는데 그렇게 짧아지면 우리 할 수 있는 게 진짜 많아지지.
근데 이제, 이제 궁금해지는 거는 특히나 일반인들이 또 이해가 안 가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그냥 리턴제로처럼, 그러니까 이 회사처럼 지금까지 계속 샀었는데 이제 나는 어떤 의문이 생기냐면 도대체 무슨 일이 생겼길래 갑자기 이런 회사들이, 소프트웨어라는 회사들이 하드웨어에 도전하기 시작했을까?
어, 어,
너무나 많은 비용과 에너지가 들 텐데 도대체 무슨 영문일까? 이제 이게 약간 궁금한 거지.
음.
현업에 있는 입장에서는 어떤, 어떤 니즈가 있는지.
음, 음, 음. 일단 잘라서 얘기하죠. 에이아이예요, 모바일 프로세서예요.
일단 모바일부터 가볼까? 모바일부터.
어, 어,
모바일부터 가볼까?
네.
어.
말하자면 그전에는 이제 이렇게 해야 이걸 성능 좋고 저전력에 잘 돌아가는 싼 수율에 낼 수 있다는 공식들이 있었는데, 특히 퀄컴 계열에 누군가 한번 깼잖아요. 벌써 애플이 깨버렸잖아.
애플 있겠죠. 음, 그지.
우리가 만들면 더 나을 것 같은데? 하고 직접 설계해서 냈더니 실제로 더 나아. 이게 얼마나 어려운 문제인지 증명이 돼버렸어요. 콜럼버스가 이미 가, 갔다 왔어.
음.
이제 각이 나온 거야. 우리가 얼마 투자하면 어느 정도의 성능 나오는 애들을 얼마 만에 뽑을 수 있다. 각이 나온 거야. 하면 되잖아.
게다가 내가 듣기로는 그 비용이 생각보다 안 든대요. 어쨌든 여기선 설계만 하는 거고 생산은 다 외주에서 그냥 대만 가서 해주면 어,
그치. 그치. 이제 반도체에서는 fabless라고 이제 설계만 어차피 구글이 하는 거고,
음.
그러니까 설계, 어, 그죠.
만드는 거 파운더리는 이제 위탁 생산을 하는 거는 파운더리 업체라고 하는데,
어,
맞아요.
어,
예.
그거는 보통 이제 대만에서 이제 티에스엠씨가 많이 하니까 하는데, 사실은 내가 알기로는 구글이 이번에 만든 그 반도, 모바일, 모바일용 그 칩들은 대부분 삼성이 했다고 난 들었어.
어, 삼성도 이제 그 파운더리를 많이 하니까
파운드리 하니까.
음, 음.
비중이 점점 높아지잖아요, 삼성도.
어. 어쨌건 지금 설계는 생각보다 많은 데서 해요. 스타트업들도 되게 많이 해요. 국내에도 있고 실리콘밸리 되게 많아.
음, 이거 엄청 많아요. 네.
에이아이 반도체 스타트업들이 요즘 되게 많이 보이거든.
어.
우리나라에서도. 아니 도대체 뭐가 바뀌었길래 이게 지금 이렇게 에이아이 반도체 스타트업들이 많이 보이는 건가? 그리고 방금까지 모바일 얘기를 했지만 바로 에이아이로 그냥 넘어오면 에이아이 반도체 쪽 지금 관련돼서도 옛날에는 다
음.
근데 에이아이, 에이아이 반도체라는 게 도대체 뭐예요?
아, 예? 아, 오케이. 그거부터 가야겠구나.
어.
에이아이 반도체가 뭐, 뭡니까? 일로 가. 소세지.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모델, 아예 알았어, 알았어.
이런 엔지니어들 문과를 배려하지 않아.
그러니까 모델을 기계학습시키기 위한 계산들이 있는데 그 계산들을 유난히 많이 해야 돼.
어.
짧은 시간에 아주 많은 양을 해야 돼. 계속 해야 돼.
예.
이제 그걸 많이 처리할 수 있는 반도체들이 필요했는데 이제 옛날에는 그걸 다 씨피유로 했어.
예.
개 느렸어. 못 써먹었어. 인공지능들이 학습이 안 돼.
아.
그러다가 지피유로 학습시키는 방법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지피유들은 성능이 좋아지고 모델들 그러면서 커지면서 한 이천십 년대 중반쯤부터 이제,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지.
아. 아.
아, 이제 인공지능이 개도 알아보고 고양이도 알아보고 바둑도 잘 본다.
아.
이게 이제 지피유로 학습시키는 게 흥하면서 그렇게 되기 시작했는데 어쨌건 지피유는 알다시피 그래픽카드고 게임 하려고 만든 거고 거기 필요한 것들이 들어가 있고, 근데 인공지능을 학습시킬 때 필요하지 않은 것들도 들어있고 구조도 최적화가 된 게 아니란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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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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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아.
물론 이제 인공지능 학습에 최적화된 지피유들이 나오기 시작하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이걸 위해서 만든 것들은 아니야.
음, 음, 음.
애초에 설계가 그래픽카드였어. 이거는 게임을 위한.
아. 그럼 결국 씨피유나 지피유는 그냥 범용적인 목적에서 인공지능을 하던 건데 인공지능이 워낙 많이 쓰이니까 인공지능만의 목적에 그런 것들을 만든 게 에이아이 반도체라는 거구나.
그치. 그치. 그러니까 옛날처럼 이게 좀 애매하게 쓰여서 저 지피유 한 뭐 이천만 원 어찌로 돌리면 되겠지 하면은 이천만 원을 들여서 그냥 사는 게 훨씬 이득이지.
음. 아.
훨씬 더 큰 돈을 들여서 설계를 하는 것보다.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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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근데 이제는 몇십억씩 쓴단 말이야. 한, 한 달에 학습에.
아. 아.
아, 이럴 바에는 아싸리 야, 씨, 우리가 설계해서 그냥 이거 내는 게 더 싸게 먹히겠다.
설계부, 아, 그러네. 아.
그치.
이런 각이 나오는 거지.
옛날에는 인공지능을 위한 하드웨어의 예산이 이천만 원 책정돼 있었는데 이제는 예산이 이십억이야.
그지. 몇십억이니까.
이십억이면 그냥 우리가 만들면 되겠네?
그러면은 엔비디아는 망하는 거예요?
엔비디아 손절각?
네, 엔비디아가 사실 에이아이 씨피유 같은 느낌으로 뜬 거잖아요.
엔비디아 폭망각?
지피유지만.
그렇긴 한데 어, 지금 나오고 있는 에이아이 개별 반도체들 대표적으로 구글의 티피유가 있고 방금 얘기한 테슬라의 도조가 있는데 범용적으로 열려 있지 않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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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나마 자기네들만 쓰려고 해놓은 거.
그러니까 어차피 자기들만 쓴다 이거지.
아,
사실 구글은 클라우드 티피유라고 해서 열긴 열었어. 근데 여전히 사람들이 많이 쓰지 않아.
어,
범용적으로 만들어서 쓰이는 건 아직 한참 먼 얘기고 여전히 인공지능의 절대 다수는 엔비디아를 바라보고 있어요.
그렇구나.
쿠다 거기서 나오는 지피유가 돌아가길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
나도 돌아 돌아 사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건데 뭐냐면 인공지능이 발전하니까 인공지능을 위한 하드웨어에 대한 투자가 당연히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고 있고, 그런데 이 투자금이 증가하다 보니까 이제 일차원적인 생각으로는 야 역시 엔비디아가 짱이구나. 마치 서부 개척 시대에 그 청바지를 파는 그런 어, 이 일을 하고 있는 게 엔비디아인 거잖아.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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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인공지능으로 뭔가 하기 위한 사람들한테 그 장비를 파는 곳이 엔비디아였는데 갑자기 에이아이 반도체 스타트업들이나 아니면 빅테크 회사들이 자기들이 사실 에이아이 관련된 반도체를 직접 설계한다고 하면은 기존의 범용으로 물건을 팔아먹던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되게 애매해지는 거 아니냐
그지, 그지, 그지.
그러니까
음.
라는 얘기를 사실 그 화두를 던지고 싶었어.
맞아요. 엔비디아가 지금까지도 범용적인 지피유를 만들고 있고 가져다가 에이아이를 합시킨 거였으면 그 말이 맞아요.
사실
근데 엔비디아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죠.
아.
몇 년 전부터 우리는 게임 그 지피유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우리는 에이아이 회사다. 그러고 이제 계속 최적화를 해왔어.
아.
그래서 이제는 라인이 달라요.
어.
걔네가 나오는 지피유도 머신러닝 하기 위한 애들이 따로 있고 이제 일반 사용자들이 게임하기 위한 용이 따로 있고 라인이 달라.
아.
이쪽은 엄청 많이 쌓아 올려서 큰 버전을 만들어서 이제 돌리는 것도 가능하고 어, 진짜 슈퍼컴퓨터를 얘네 것만 사서 만들 수도 있고.
오.
그래서 지금 이거는 줄 서 있어요. 사고 싶다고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줄 서서 기다려서 사야 돼.
음.
몇십억, 몇백억짜리를.
음.
잘하고 있어. 엔비디아는 여전히 잘하고 있어.
음. 엔비디아도 내부적으로 에이아이에 특화된 반도체를 만들면서 잘 따라가고 있다는 거네요.
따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걸 잡는 게 엠엘퍼프라는 매년 하는 벤치마크가 있어요.
어, 이 트렌드네.
예, 이제 슈퍼컴퓨터들이 얼만큼 이걸 빨리 하느냐 이런 걸 재는 게 있는데 엔비디아가 계속 짱 먹다가 어느 날 한번 구글이 티피유를 한번 에이백이라는 걸 내서 다시 뺏어왔어.
어. 오.
그런 거죠. 그런 거죠.
하드웨어 퍼포먼스 대회,
음.
어.
누가 누가 더 빠른가, 하드웨어가 어, 머신러닝으로 그, 그, 그 도메인에서 누가 누가 속도가 제일
음. 머신러닝으로 돌리는 반도체로. 어, 그치. 어.
음, 음.
빠르냐를 이제 겨뤘는데 엔비디아가 계속 일 등 하다가 구글이 한번 일 등 빼갖고 다시 엔비디아가 일 등을 뺏었다.
그러니까 그거 보고 있으면 대충 트렌드가 보여. 이번에 도조 나왔으니까 내년 한번 기대해 볼 만하죠. 예.
아, 어, 도조가 잘했으면 좋겠다.
톡방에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아, 이게 이름이 좋았어.
아. <laughs>
도, 도지오, 도,
<laughs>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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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지오, 도, 도지랑 어, 슈카 월드에서 그 드립을 치더라고.
그러네? 아, 그래요?
도지 아니야? 이러면서 도지오 막 이러면서 아, 그랬는데 뭐
어.
음.
아닐 수도 있고.
어, 그- 아, 역시.
머지포인트는 그냥 이 정도 생각을 갖고 있지.
어.
아, 유튜브에서 다뤘어야 되는데 내가 아 머지포인트 내가 레카를 끌었어야 되는데 아 내가 머지포인트를 못 따라가지고 내가 바보같이 늦었네.
아. 어.
아 근데 이거 너무 이렇게 너무 조회수의 노예 같은 느낌으로 가면 안 되나?
아.
형, 형은 머지포인트 사건 뭔지 알아요?
그냥 뭐 늘 있는 종류의 폰지 사기잖아. 매번 있었던 일이잖아, 이거는.
머지포인트라는 거는 진짜 딱 보자마자 너무 혹하잖아.
어.
한 뭐 이십 퍼센트 정도면 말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서로 이렇게 뭔가 십 퍼센트씩 하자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예를 들면은
<laughs> 유튜브에서는 완전 그냥 폰지 사기다 이렇게 다뤘는데 실제로 폰지 사기라고 생각을 하고 그거를 구분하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한심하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사실 잘 고민해보면 아이티 회사에 되게 많은 회사들이 이렇게 비즈니스 모델을 짜요. 결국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냐면 기존 사업을 마이너스로 운영을 하더라도 고객을 먼저 확보하고 이 고객으로 다른 걸 만들어낼 수 있을 거다가 머지포인트에도 기본 논리거든요. 머지포인트도 결국 핀테크를 하겠다는 거였어. 근데 핀테크를 어떻게 하게, 하려고 했냐? 아, 우리가 포인트 할인을 더 많이 해준다. 근데 어떻게 많이 해줘? 투자를 받아서 많이 해주고 그걸로 고객을 모은 다음에 이 고객들한테 다른 서비스를 주면 된다 라는 거였거든요. 그거랑 아주 똑같은 게 뭐 있어? 토스가 있었잖아.
토스가 있지.
네.
음, 나도 토스 생각했어.
네, 토스도 송금할 때마다 토스가 돈을 다, 이 수수료를 다 내는 거거든요.
그 수수료 부분을 해결하고 공짜 그 송금 서비스를 낸 게 아니야. 수수료를 투자금을 통해서 메꾸겠다. 그리고 유저가 모이면 이 유저로 다른 걸 하겠다. 투자를 잘 받았으면 토스고 투자가 끊겼으면 머지포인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나도, 나도 약간 그런 생각은 했어.
음.
근데 이게 둘 다 핀, 핀테크여서 내가 토스랑 비교한 건데, 사실 우리가 접하고 있는 되게 많은 아이티 기업들이 내 본업에서 말도 안 되는 비즈니스 모델로 손해를 보면서 우선 유저를 모으자라는 논리가 벤처 투자 업계에 엄청 잘 통하거든요.
소셜커머스 업계가 특히 그랬었지.
예, 분명히 되게 똑똑한 벤처 캐피탈들도 있지만 어떤 벤처 캐피탈들은 그냥 이렇게 멍청하게 매출만 증가되고 유저만 증가되면 무조건 투자하거든요.
그치, 그치.
예, 근데 그런 사람들을 잘 잡으면 유저는 확실히 모이는 거고 다른 걸 하면 이 본업보다 더 높아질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투자를 못 받아서 폰지인 거고 실제로 폰지이지만 과연 나는 이 아이티 업계가 이 머지포인트를 그렇게 비판해도 되는가?
맞아, 맞아.
<laughs> 우리 아이티 업계 어 아이티 업계의 기반은 폰지에서 시작된 거 아닌가?
죄 없는 자만 돌을 던져라.
뭐, 어, 어, 그러니까, 어, 어.
어, 뭐 난, 난 어느 정도 공감, 어느 정도 인정. 전 돌을 던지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고 빠져나가야지. <laughs>
아니, 나, 나, 나도 사실 그, 뭐 이렇게 악담을 퍼붓긴 했지만 내 유튜브에서 악담을 퍼부으면서도 이 아이티 업계에 있는 사람으로서 좀 찔리는 게 있더라고요.
음, 음. 이게 되게 결과론적인 거 아닌가.
어, 어,
사기와 훌륭한 기업은 이건 되게 종이 한 장 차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원래도 좀 많이 갖고 있긴 했었고, 머지포인트를 보면서도 약간은 그 생각은 했었거든. 솔직히 딜 잘해가지고 예를 들면 머지포인트가 와가지고 뭐 어떤 편의점에 와가지고 와 우리가 너네 훨씬 더 많이 끌어줄 테니까 조금만 우리한테 할인해줘, 그리고 우리가 조금 할인 더 해줄게 해서 사람을 계속 모으고 매출을 많이 모으겠으면 되게 좋은 비즈니스가 됐을 수도 있겠다.
예,
약간 지속 가능하게 뭔가 만들었으면은.
그죠. 예.
그리고 아, 생각해보니까 이 비즈니스가 되게 소셜 커머스랑 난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했어.
음, 맞아, 맞아.
되게 많은 부분에서 난 소셜커머스 어쨌든 비스무리한 걸 했던 입장에서는 아 소셜 커머스랑도 되게 비슷하다.
예, 예.
가게에 와가지고 가게에 홍보를 우리가 하게 해줄 테니까 조금 가격을 싸게 좀 해달라, 너희들이 원래 받는 것보다. 그리고 우리가 조금 더 홍보비를 얹혀가지고 사람들한테 홍보를 하면서 싸게 판매해. 이게 어떻게 보면 소셜 커머스거든. 머지포인트랑 소셜 커머스랑 난 되게 많이 비슷하다고 느꼈거든. 이십 퍼센트 할인해 주잖아.
그래도 쇼- 소셜 커머스의 unit economics는 플러스고 머지포인트는 마이너스이긴 하지만 어쨌든 unit economics 자체를 마이너스로 설계하고 유저를 모으는 아이티 기업은 진짜 수도 없이 깔렸거든요.
음. 그치 그치.
그들을 다 폰지 사기로 볼 거냐. 뭐 사실 개인적으로는 폰지 사기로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따지면 이제 전 세계에 있는 아이티 기업들을 다 폰지 사기로 볼 거냐. 그럼 그것도 또 애매하잖아. 그 한 끗 차이에 어딘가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그 지에스가 요기요를 인수를 했단 말이야.
그렇죠.
근데 알고 봤더니 지에스가 삼십 퍼센트밖에 지분이 없고 나머지 컨소시엄을 만들어서 이제 요기요를 인수를 했는데 삼십오 퍼센트랑 삼십오 퍼센트는 어피니티 에쿼티스 파트너스랑 사모 펀드라고 하죠.
그냥 피, 피.
뭐 우리나라에서
어, 어.
음,
피에프라고도 하고. 그래서 P가 들어와서 이제 같이 했는데 요거에 대해서 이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 왜 내가, 내가 이 얘기를 하고 싶었냐면 과연 이 지에스의 도전이 성공할 수 있을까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는데, 일단 첫 번째로 들었던 생각은 아니 인수할 거면 지에스가 백 퍼센트를 하지 뭐 이렇게 또 삼호를 이렇게 데리고 왔을까, 일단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리고 요즘에 확실히 스타트업들이나 이런 테크 기업들을 인수하려고 하는 피이들이 많이 보인다.
어, 어, 어. 아, 어, 어,
참여하려고 하는 피이들이 많이 보이는데 생각해보면 그렇게 피이가 들어와서 잘 된 케이스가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더라고.
음, 어, 그쵸, 그쵸, 그쵸.
스타트업 쪽은 특히나 더. 근데 이건 내가 통계를 내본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내 뇌피셜일 수 있어.
음, 음,
근데 내가 왜 그 생각을 사실 했냐면 여기어때랑 야놀자 얘기를 사실 또 거기서 갖고 오고 싶었어.
음. 아, 어,
그러니까 여기어때랑 야놀자는 되게 비슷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두 회사인데 사실은 되게 피비가 최근에 많이 여러 가지로 엇갈리고 있거든. 결국은 뭐 다 내가 던졌지만 결국 사실 내가 하고 싶었던 얘기는 뭐냐면 창업자가 이끌어 나가고 있는 회사와 창업자는 사라지고 피이나 이제 대기업들이 들어왔을 때 그 두 가지의 회사들이 경쟁을 했을 때 어떤 회사들이 더 잘 될 수 있고 장단점이 있느냐. 근데 그냥 나의 작은 시각으로 봤을 때는 역시나 창업자가 끌고 가고 뭔가 risk taking을 하고 이런 회사들이 조금 더 성과가 좋았지 않았는가. 그래서 이 지에스의 시도가, 요기요의 시도가 결국에는 물거품으로 돌아갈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음,
라는 걱정, 우려, 약간 이런 게 있는데 또 뭐 더 워낙 싸게 샀으니까 잘 될 수도 있고, 그런 화두를 한번 던져보고 싶었어.
어,
어떻게 생각하는지. 왜냐면 이제 창업한 회사들을 많이 좀 이끌어보고 있고, 뭐 지인들 중에 여기어때를 경험하신 분들도 사실 있잖아.
어, 어,
있거든? 그러니까 삼 호 회사에서 삼 호가 인수한, 피이가 인수한 스타트업에서 일한 사람들이 사실 얘기를 난 많이 좀 건네듣거든.
어.
특정 기업 비하할까봐 조금 조심스러운데, 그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제 이베이 코리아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이베이 코리아도 약간 어떤 상황이냐면 더 이상 그 창업자는 빠져 있는 거잖아.
아, 괜찮아. 그런 게 좋아. <laughs> 어, 어, 음, 음,
창업자는 사실은 이베이의 회사를 매각하고 이제 약간 뒤로 가고 있고, 사실은 이베이라는 어떤 본사 밑에서 회사가 이제 돌아가고 있는 건데, 창업자가 사라진 회사들을 볼 때마다 엄청난 강렬한 에너지 약간 보이지가 않아.
음, 음,
물론 이건 나의 짧은 경험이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나랑
어,
음.
다른 시각이 있는지 비슷한 시각인지 이런 게 좀 궁금하더라고.
음. 나도 비슷하게 사모펀드가 운영하는 스타트업이 잘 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꼭 창업자의 에너지가 없어서라기보다는 내가 생각하기에는 사모펀드가 스타트업을 사갖고 들어와서 운영하는 목적은 더 비싸게 팔기 위해서잖아.
그렇지,
비싸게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봐서 들어오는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사모펀드가 보기에는 전통적인 산업에 했던 거랑 똑같은 방법으로 비효율이 되게 많이 보이는 거야. 스타트업의 저 문화라던가 이런 뭐 어떻게 하는 것들, 뭐 소통하는 방법들, 운영하는 방법들, 저 사람들 굳이 없어도 되는 것들이 이걸 비효율을 하고 있으니까 이 스타트업이 지금 이 시장에서 먹고 있는 자리는 이미 공고하게 안 무너지는 것처럼 보이고 대신에 비효율만 있으니까 이것만 제거하면 지표 좋아지고 더 비싸게 팔 수 있다 해서 들어오는 건데 그 문화도 원래 있던 것들도 이유가 없는 것들이 아니고 그리고 생각보다 그 위치라는 것도 포지션이라는 것도 아직 공고한 게 아니거든.
어, 어, 그치, 그치, 그치. 그죠, 그죠. 이 회사에서도 그 형 비서분이 이렇게 커피 타자주면 <laughs> 그만큼 형 시간이 줄어, <laughs> 줄어드는 거니까.
아직 움직이는 것들인데. 아, 얘 다. 야, 비서가 어딨어? 어디서 유언비어를. 야, 씨.
<laughs> 이유가 없는 건 아니거든.
아.
비서 없습니다. 참고로.
에, 비서 없습니다. 아, 비서 뽑지를 못하겠네 이제.
아, 농, 농담하는 거야, 농담하는 거야.
아유. <laughs>
아, 참.
비슷한 얘기인데 지금까지 피이들의 성공 방정식과
음.
음.
스타트업의 성공 방정식이 다르지 않냐라는 거야.
맞아. 내 말이 그 말이야. 어.
어, 피이의 성공 방정식은 뭐냐면 허리띠를 졸라매는 거였거든.
음.
그러면은 비용 절감할 게 너무 많이 보이니까 막 싹싹싹 절감하고 시장 지배력은 그대로니까 공고하니까 비용만 절감하면 어 다 turnaround 시키고 재무구조 개선돼서 비싸게 팔 수 있네? 라고 생각했는데 스타트업은 알고 보니까 아닌 거지. 왜냐면은 비용을 절감하면서 어떤 일들이 생기냐면 좋은 인재들이 그 회사에 안 와. 다 안 오려고 하거든. 피이가 있으면은 안 오려고 해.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또 그러면서 제품의 퀄리티가 떨어지니까 그런 시장 지배력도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근데 또 이제 피이마다 다르겠지. 그러니까 나는 무조건 뭐 부정적으로 보진 않아서 뭐 사실 그걸 또 포착한 피이가 있으면 오히려 창업자보다 또 강하게 드라이브하면서
아, 그죠, 그죠. 아, 맞아요, 맞아요.
음.
갈 수도 있는 거니까 뭐 결정됐다라는 건 아닌데.
아. 개인적인 생각에는 피산업으로서도, 그러니까 그 사모펀드들도 스타트업과 마찬가지로 이제 발전을 해야 되잖아요.
그치.
저는 그냥 그 발전 과정 중이라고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사모펀드라서 안 되는 게 아니라 사모펀드들이 지금 기존에 인수했던 것들과 아이티 회사를 인수했을 때의 행동 방식이 좀 달라야 되는데, 그거를 저는 학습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실제로 학습하는 private equity들도 충분히 저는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뭐 아이티 회사는 내부적으로 효율화하면 지위가 공고하지 않아.
음. 그치. 음, 음, 음.
저 그렇게 믿지 않아요. 지금 구글 직원을 한 삼만 명 정도로 잘라도 구글 지위 공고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왜 비용 엄청 절감되잖아요.
맞아.
예. 그러니까 그거는 그 회사가 이 산업 내에서 어느 포지션으로 있냐에 달린 거지, 아이티 회사는 그렇지 않다는 아닌 거, 아닐 것 같아요. 근데 피이가 보기엔 아직 아이티 회사를 인수하고 운영해본 경험이 없으니까 이 회사가 비용을 절감하면은 순위가 떨어질 수 있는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위치에 있다라는 걸 아직 인지하지 못하는 단계가 아닐까. 그래서 피이도 결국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부터 이런 lesson and learn을 가지게 되면 이런 인수들도 결국 저는 전통 산업에서 피이가 인수하고 value up해서 파는 것처럼 충분히 아이티 기업에서도 가능하다라고 생각해요.
음. 과도기다.
음, 과도기다.
아, 아, 과도기다.
피이로서도 과도기다. 어. 그리고 GS 요기요 인수는 되게 재밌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삼십 퍼센트 인수가 되게 오히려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오.
좋은 생-, 선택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요기요와 배달의 민족이 합쳐지면서 이제 너무 시장 점유율이 높으니까 요기요를 팔기로 한 거잖아요.
그치.
그때는 이 둘의 시장 점유율이 어마어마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제 쿠팡이츠가 왔어요.
그치.
그러면서 오히려 요기요의 시장 점유율이 확 떨어졌어요. 이게 모든 건 추세라는 게 있기 때문에, 사용자로서도 대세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요기요의 대세감이 많이 떨어졌단 말이야.
음.
그때 이걸 인수하는데 백 퍼센트를 인수하는 것과 삼십 퍼센트를 인수해서 가능성을 보는 것.
음.
왜냐면 경영은 지에스가 할 거기 때문에 나중에 잘 돼도 콜옵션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나머지 private equity들의 지분을 사올 수 있는 권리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 그런 썰이 지금 썰이 있지. 어, 있다고 있다고 얘기했나?
아, 그건 뭐 전 아니요.
그러니까 공
전 그러니까 안 적혀 있어도 그런 콜옵션은 무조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참고로 아 이게 이해를 못할까 혹시 말을 하면 콜 옵션이라는 건 뭐냐면은 특정 뭐 시점에 얼마 가격으로 지에스가 나머지 지분을 갖고 있는 다른 그런 참여, 참여한 피이들한테 요기요의 주식을 사들일 수 있는 권리라고 보면 돼요.
이런, 예. 그죠, 그죠. 예. 뭐 전부일 수도 있고 일부일 수도 있고.
음, 음.
그러면 요기요로서는 사실 삼십 퍼센트만 사고 나서 본인들이 열심히 경영을 했는데 잘 안 되면 리스크가 hedging할 수 있고, 잘 됐을 때 조금 더 지불하지만 이 리스크 리턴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괜찮은 결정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하나는 이 요기요가 편의점 배달 점유율이 엄청 높더라고요. 나도 며칠 전에 알았는데, 나는 그냥 다 비슷할 줄 알았는데 요기요가 편의점 배달의 점유율이 한 팔, 구십 퍼센트가 된대요. 근데 GS 리테일은 지에스 이십오를 하잖아요.
그치.
경쟁사들은 씨유, 이마트 이십사, 세븐일레븐 얘네들이 있는데 얘네들 역시 다 요기요를 쓰고 있는 거야.
음.
자기네들이 배달을 하려면.
음.
그러면은 지에스 이십오는 요기요를 인수하면 이들 상품들에서 뭐가 최근에 많이 팔리고 다른 편의점의 데이터들도 다 뽑아볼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단순히 생각하기엔 그럼 씨유나 이런 데들이 배달의 민족이나 쿠팡의 이츠에 가면 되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안 되는 게 배달의 민족이나 쿠팡이츠는 비마트와 쿠팡이츠 마트라는 본인만의 이런 편의점 배달 서비스를 직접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갈 데가 없어. 지에스 이십오는 요기요를 삼십 퍼센트만 인수하면서 편의점 내에서의 데이터와 경쟁력을 확 가져갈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는 꽤 괜찮은 전략이지 않나라고 생각해요.
나도 이제 아까 부정적인 얘기를 했지만 좋은 얘기를 하려고도 했었는데 시너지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지에스가 갖고 있는 이 유통 인프라와 지금 요기요가 하려고 하는 산업이 시너지가 너무 좋은데다가 별로 비싸게 주고 사지도 않았어.
음.
별로 리스크를 지지도 않아서 처음에 이제 부정적으로 시작했지만 이거를 좀 파보면 파볼수록 이건 좀 말이 되는데?
음.
약간 그런 생각은 확실히 들더라고. 그리고 지에스가 알고 보니까 되게 많이 스타트업 투자를 하더라.
그죠.
오, 되게 나는 좀 놀랐는데 이번에 라인업을 보면서 뭐 당근마켓도 들어와 있고.
아, 아. 사실 지에스가 많이 투자하는 회사는 아니에요. 원래, 원래 이제 L, 엘지 계열은 이렇게 스타트업을 많이 투자하는 계열이 아닌데, 우리 스타트업에 있는 사람들은 다 알아. GS 홈쇼핑이 스타트업 투자를 옛날부터 엄청 많이 했거든요.
음.
그때 GS 홈쇼핑을 누가 운영했는지 알아요? 허태수 대표님께서 운영하셨어요. 그때 부회장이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분이 지금 GS 그룹 회장이에요. 그러니까 그분이 원래 GS 홈쇼핑에서 스타트업 투자를 엄청 했어.
아. 음.
근데 작년에 그분이, 지에스는 원래 형제 경영을 하기로 유명하거든요.
음.
윗형에서 이제 막내 동생인데 오자마자 지금 뭐 스타트업 투자를 엄청 하고 있죠.
음.
허태수 회장님은 사실 이런 아이티 스타트업 투자에 대해서 어느 정도 lesson learn을 홈쇼핑에서부터 쌓아오셨던 분일 거라고 믿어져서 뭐 저는 이런 투자들이 굉장히 괜찮게 보이는 것 같아요. 개인적인 시각에서.
또 GS 리테일이 어쨌든 상장사다 보니까 어쨌든 또 이 딜 자체가 되게 많은 주목을 받고 있더라고.
음, 음.
우리 오늘 얘기하고 싶었던 것들은 다 이야기를 한 것 같고, 가끔 이렇게 인공지능 이슈가 있으면 통화녹음 서비스가 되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스타트업을 하고 계시는 리턴제로의 아크와 같이 한번 할 테니까 인공지능 앞으로 얘기를 많이 할 것 같아요. 아, 많이 할 것 같은데 예, 이렇게 좀 봐주셔서 감사하고 아마 또 예, 다음번에 또 찾아뵙지 않을까, 좋은 게스트와 함께 찾아뵙지 않을까 싶고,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인공지능 말고도 바이오에 대해서 계속 또 다뤄볼 거니까 혹시 바이오에 대한 전문가시거나 저희랑 같이 나와서 이야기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아래에 제가 메일 주소를 써놓을 테니까 거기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죠? 많이 많이 할 수밖에 없죠. 네. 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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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내일은 투자왕 유튜브 채널 작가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메인 작가랑 어, 서브 작가를 모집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좀 다양한 포맷을 시도해 보려고 해요. 지금까지 뭐 맨날 뭔가 경제를 좀 딱딱하게 알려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경제나 투자에 대해서 좀 말랑말랑하게 알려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우리가 보통 배우는 경제가 좀 지루하다 보니까 말랑말랑하고 좀 재미있게 알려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포맷에서 조금 벗어나서 다양한 걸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도움이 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할지 좀 같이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일의 장단점 짧게만 하면 장점은 어, 저랑 같이 일한다는 거고, 단점도 저랑 같이 일한다는 거, 어, 그런 것 같고요. 자세한 거는 고정 댓글을 보시면 어, 거기 자세히 어떻게 하는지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